네, 저희 한 분씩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가장 뜨거운 영화 타겟에서 제 이름 뭐죠? 주철호 형사 <laughs> 역을 맡은 김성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피 같은 시간, 황금 주말의 시간을 저희한테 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미있으셨죠? 네! 맞아요. 지금 재밌다고 난리예요. 네. 저희는 이 영화의 재미적인 부분, 작품성에서 너무 자신이 있고 좋은 작품은 관객분들이 다 알아주시기 때문에 너무 비굴하게 홍보하지 말자라고 왔습니다. 비굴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, 여러분. 우리 영화 잘 될 수 있게 많은 응원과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남은 일요일도 잘 보내시고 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장수연 역할을 맡은 신혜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주말에 영화관까지 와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치마를 입은 관계로 선배님처럼 무릎은 꿇을 수 없지만 저희 영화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달자를 연기한 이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주시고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 영화가 지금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1위래요. 그럴만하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같이 오신 분들과 좋은 추억 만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리뷰랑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비굴하면서 당당한 세 분과 작업을 같이 한 감독 박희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 되게 겸손하고 또 자신만만한 분들인데 오늘 왜 이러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요일 귀한 시간을 내서 귀한 분들하고 영화를 보러 오셨는데 돌아가시는 길에 맛있는 저녁 드시고 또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 영화 타겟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. 한 분씩 저희 직접 말씀드리고 전달드릴게요.
제 역할이 형사니까 형사님 계신가요? 안 계시네요. 그럼 우리 영화가 중고거래니까 중학생 있나요?
그리고 저는 할미 팬분께 드릴래요.
저는 저기 끝쪽에 저는 커플분께 드리겠습니다.
저는 시종일관 등에 허리를 붙이지 않고 계신 그 남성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앉으세요. 앉아 계세요.
던져서 죄송합니다.
네. 네, 저희 이제 또 무대 인사하러 이동을 해야 돼서요. 말씀 주신 것처럼 홍보 잘 부탁드리고요. 저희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리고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보고 돌아가시는 길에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저희 영화 마음에 드셨으면 예매 사이트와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도 좋은 리뷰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희 다 같이 물러나겠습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
한 장만 찍어요. 한 장만요. 한 장만요. 같이 찍어요.